네, 이제 끝나고, 예, 각 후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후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황교안 대표, 네, 홍준표 후보, 네, 하태경 후보.
정권 교체 역선택 후보
아, 오늘 사이다예요. 예, 아주 뭐,
정권 교체 윤석열 정권 교체 윤석열 역선택 후보 홍준표 역준표 대표님 제발
대표님 이쪽이에요.
홍준표 후보님 홍준표 후보님 홍준표 역선택 당해가지고 지지율 올라가니까 야, 야 씨발놈아 이 폭력을 당했어 예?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어, 예.
나 폭력을 당했어 넘어뜨렸어 나 넘어뜨렸어 폭력 찍었어 안 찍었어요 야 이거 봐.
예, 난리 났어요. 넘어졌어요?
야, 야 홍준표 역선택 후보 민주당이 지지해가지고 지지 올라가니까 괜히 씨발 니가 야권을 봐 여권을 보냐 이거 봐, 야 폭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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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폭력 찍어요 이 깜짝 새끼들 이것도 딴 거야 이 깜짝 새끼들 봐봐 깜짝 넘어뜨려 역선택 후보 홍준표 역선택 후보 홍준표 조국이 빨고 조국이를 빨고 있는 홍준표가 여권 후보냐 야권 후보냐 후보 사퇴하라 사퇴하라
네, 안상수 후보님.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나무 네 명이나 나 밀어버렸어 넘어떨어버렸어 아니 홍준표 대표는 지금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자가 지지갖고 지지율 올라가니까 당신은 여권 후보요 야권 후보가 따졌어 그게 잘못됐습니까?
네. 근데 어떤, 어떤 이유로 맞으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그랬더니요. 그랬더니요.
그때 나를 젖히고 밀어 넘어뜨려버려가지고 이거 보세요 상처 나버렸잖아요 나 뇌진탕으로 쓰러질 뻔했어
네, 알겠습니다.
동영상이 있거든요. 저분이 찍어가지고 저분이 동영상 제가 증거가 있어요. 폭력을 행사해갖고 여기가 예, 이분이 동영상 있어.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홍준표.